행복해지는 법 첫 번째, 나만의 정답을 찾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. 저는 학교에서 막 전과목 일, 이 등급 받는 성적도 아니었고 딱히 꿈도 없었어요. 그런데 남들처럼 고등학교를 가지 않고 바로 벤자민에 들어오긴 많이 부담스러웠어요. 왜냐? 불안했으니까. 그때까진 남들이 하는 것, 즉 평범한 삶에서 벗어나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될 줄 알았던 거예요. 그런데 지금의 저를 보세요. 제 인생이 망가졌나요?
아니요.
아니죠. 오히려 그 선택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 내 모습이 어떨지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바뀌었어요. 다수가 선택하는 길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찾은 정답을 가고 있지만 이 선택을 후회한 적은 없어요. 인생에 정답은 없다는 말처럼 남들이 다 한다고 해서 내 정답이 아니고 고심하고 또 고심해서 나만의 정답을 찾고 실천하면 더 행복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
벤자민인성영재학교는 세상을 학교로 삼아 체험형 활동을 통해 꿈과 진로를 찾는 일 년 과정의 대안고등학교입니다.